휴대용빔 프로젝터의 새로운 강자, 옵토마 피케이 삼십일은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최고의 영상 경험을 선사하는 프리미엄 미니 빔 프로젝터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와 천육백 안시루멘의 뛰어난 밝기, 이십만 대 일의 명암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텐과 에이치알지 지원으로 더욱 선명한 색감과 깊이 있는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에이 등 다양한 외부 연결 포트를 갖추어 스마트 넷플릭스, 유튜브 등 인기 앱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밝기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낮은 소비 전력과 발열, 조용한 작동 소음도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포장도 꼼꼼하여 신뢰감을 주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집안은 물론 야외에서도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